주영 안녕. 아빠야. 주영 안녕. 아빠야.
엄마야.
어.
엄마. 놀랬지? 엄마.
뭐야? 지원아 엄마야. 지원아 엄마야.
뭐야? 안녕 기숭아.
안녕 다나야. 수고 많다.
안녕.
까꿍 우리 딸 윤조 엄마야. 까꿍 우리 딸 윤조 엄마야.
아들 형근아 안녕. 아들 형근아 안녕. 엄마 아빠는 너의 밝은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다.
네 모습 그대로 즐기다 오기 바란다.
사랑하는 동현아, TV에서 보니까 너 감기도 걸리고 살도 많이 빠졌더라. 너무 마음이 아파. 그래도 어쩌겠니. 이 일은 네가 아주 좋아하는 일이잖아.
엄마, 네, 즐길게요.
Hi 동명, 내 영원한 짝꿍 잘 하고 있지?
동명아 잘생겼네.
내가 오글거려서 말 한 번도 안 했었는데 너가 내 쌍둥이여서 참 좋다. 마지막까지 화이팅!
나를 바라보게 될걸, 알아가게 될걸. 다이아 예비 끝까지 화이팅!
연아, 까꿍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아들, 안녕. 세상에서 가장 예쁜 딸, 세미야.
오전 아들 잘 지내고 있지? 많이 보고 싶네 아들.
안녕 유나. 지금까지 너무너무 고생 많았지? 이제 우리 얼마 안 남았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자.
수지야, 안녕.
안녕.
<laughs>
우리 딸 영상으로 힐링을 시켜주고 싶어서 엄마 아빠가 지금 여기 앉아 있거든. 근데 아빠 다리가 덜덜 떨리는 게 엄마 <laughs> 느껴지는 것 같아.
춥다. 너희들 노래 중에 빛이라는 노래 있잖아. 언젠가는 반드시 이 세상에 빛이 되는 그런 날이 올 거야. 아빠랑 엄마랑 열심히 응원할게.
한결아 화이팅! 엄마가 많이 힘이 못 돼줘서 미안해. 아들 발 다쳤을 때 엄마 너무 속상했어. 근데도 아무렇지 않은 듯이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많이 사랑해.
요즘 더유닛 촬영하느라 힘들지.
이번 기회에 내가 스스로 어려운 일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으로 만들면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
우리 딸 예빈이가 처음에 가수하고 싶다고 했을 때 많이 반대해서 지금 생각하면 그게 되게 미안한데 힘들지만 행복하다고 했을 때 엄마는 그 말에 너무 감동을 받았어. 이 세상을 살면서 행복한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. 네가 할 수 있는 그 행복한 일들 살려면 건강이 제일이니까 건강 꼭 챙기고.
예빈 누나 사랑해. 화이팅!
화이팅!
파이팅!